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프리카TV의 먹방 BJ UDT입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분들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제가 먹을 메뉴는요, 세븐일레븐에 가서 해리도시락을 원래 사려고 했는데 다 팔려가지고 그냥 눈에 보이는 거 다 사왔습니다. 스팸 김치덮밥. 이렇게 스팸 김치덮밥. 작지만 무시 못하더라고요. 되게 맛있다고들 하더라고요. 그리고 진짬뽕, 불닭볶음면, 그 다음에 SM 뽀득 프랑크, SM 뽀득 프랑크, 그리고 생생라면, 얼큰통통 생라면, 그 다음에 국물떡볶이. 이렇게. 자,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니, 이게 전자레인지 계속 돌리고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한 15분 일찍 시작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래 걸리네. 잘 먹겠습니다. 딱 떡볶이 맛이다. 떡볶이 맛. 진짜 오리지널 떡볶이 맛. 아. 떡은 이렇게 생겼어요. 귀엽게. 애교. 이거는 스팸 김치덮밥 숟가락인 것 같은데. 오, 맛있네. 아, 유진아 생일 축하해. 유진이 생일 축하해요. 진짜 뭐. 어우, 끓여 먹는 거랑은 또 다른데? 이 컵라면은 느낌이 좀 달라요. 야, 야, 왜. 임자는 없지만 왜 나와? 암탕님 어서와요. 철쿵 나? 맞지, 맞지? <laughs> 팽갈 감사합니다.
모띠 모띠 형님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띠 모띠 나? 맞지 맞지? <laughs> 감사합니다. 물론 이 리액션을 깜짝이야. 깜짝이야. 스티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유티 존. 뭐야. 내 존슨이 1m 뭐야. 감사한데 바꿔요. 그거 좀 그래. 생라면인데? 왜? 뭐가? 응? 뭐? 와! 와! <laughs> 미친? 웬열? 나? 맞지, 맞지? 감사합니다. 아, 이게 지금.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예. 자, 우리, 이렇게 팬가입도 많이 해주시고, 또 이렇게 또 제 방송에 많이 와주셨으니까 불닭볶음면 한번 맛깔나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두 입 컷, 두 입 컷. 맛있게 두 컷으로 먹을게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안 보였네. 맛있긴 맛있는데 불닭은 좀 리스크가 커요. 맛있는 거를 느낌으로써 매움을 같이 느껴야 돼. 그리고 여기 밥 있어요.
로스앤젤레스님 어서와요. 라볶이는 가장 전형적인 그냥 라볶이 맛이야. 정말 이거는 뭐, 아니, 편의점 음식 진짜 맛있어요. 뭐 은근히가 아니라 정말 뭐 식당이나 뭐 그런 데랑 비교해도 정말로 뭐 뒤떨어지지 않아요. 정말 맛있어요, 진짜로. 땀나. 불닭이 제일 매운 것 같아. 지금 여기서. 진짬뽕이랑 진짜장 중에 뭘 제일 좋아해요? 진짬뽕이랑 뭐 짜왕이나 가짜장이랑 비교해 주세요. 예, 짬뽕이랑 짜장이랑 비교하면 뭔가 비교가 안 될 것 같은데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얼마큼 맛있어요? 이거 먹다가 불닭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더 매운 효과야. 이럴 때를 대비해서 내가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초코 우유의 끝판왕. 그냥 왠진 모르겠어. 그냥 끝판이야. 뭐 더 이상 초코 우유에 이거보다 상위 레벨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허쉬 초콜릿 오리지널. 이렇게. 예, 뭔지 아시죠? 너무 좋아요. 나 이거 초코 우유 먹어요. 나 이거만 먹어요. 음, 음, <laughs> 음, 음. 오, 정말 좋아. 피씨방에서? 피씨방에서 먹으면 맛있어요? 저는 허쉬가 좋아요. 쪼꼬에몽? 근데 허쉬가 좀 전통과 역사가 더 깊지 않나? 쪼꼬에몽보다? 떡볶이 맛이 정말 강해. 아, 고추장 맛. 진짜 고추장 풀어서 한 맛이야. 진짜 그 라볶이.
아, 탕수육도 그래요? 감사합니다. 근데 GS25시나 뭐 그런 데에 비해 세븐일레븐이 좀 없긴 한 것 같아요. 뭐 미니스톱이나 GS25시 가면은 엄청 더 많은 것 같아, 느낌이. 근데 세븐일레븐 맛있는 것 같아요. 그치, 그치. 뭐든지 결국엔 원조가 제일 낫지. 진짬뽕. 아, 불닭 때문에 땀난다. 지금 땀날 날씨는 절대 아닌데. 오늘 빨리 먹는 듯 느리게 먹는 것 같아요. 제가 그 말을 들은 적이 있어요. 유산소 운동할 때 상체는 뛰는 것처럼 뛰고 하체는 걸어. <laughs> 무슨 말인지 알아요? 상체는 막 뛰는 것 같은데 하체는 걷고 있어. 그게 저의 주특기 유산소입니다. 그래서 옆에서 얼핏 봤을 때, 어? 완전 뛰고 있네. 진짜 열심히 하네 하는데 하체는 걷고 있어. 그래서 뭔가 열심히 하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열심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요령 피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지금 저한테 빨리 먹으라고 하고 싶은데 빨리 먹는 것 같아서 뭐라고 빨리 먹으라고 하기 좀 그런데 천천히 먹는 건데? 아, 죄송합니다. 근데 지금 땀이 좀 많이 나네요. 불닭이 좀 매워. 전 아직 불닭 좀 매워요. 체할 것 같아. 아, 체할 것 같아. 막 시끄럽다고 빨리 먹으라고 하니까 체할 것 같아요. 아, 잔대리님, 한번 생각해보세요. 집에서 식사하고 계시는데 옆에서 야, 시끄러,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이러면은 어.
여러분 죄송한데 잔대리가 제 친구예요. 중학교 친구. 상가모니님 감사합니다. 강아지! 아, 진짜 오랜만이네. 와, 강아지야. 오랜만에 와서 100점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입에 뭐 묻었어요? 강아지 고마워. <coughs> 아, 오랜만에 와서. 아, 판때기가 뭐야? 잔대리는 쟤는 정신 못 차려요, 평생. 쟤는 자꾸 자기가 새 사람이 되었다고, 더 이상 UDT 뜰 뻔했는데 갑자기 별 짓 하다가 망하더만 완전 학고방 됐네. 초심 찾아 산말리 가라. 아, 감사합니다. 우리 재벌님 좋은 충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새겨 듣고 열심히 할게요. 근데 예전처럼은 못 먹겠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재벌님 미안해요. 그때처럼 먹으면 나도 좋죠. 근데 건강을 위해서. 판때기 옆에 있어요. <laughs> 그거 번호, 그거 얘기하는 거구나. 전골팬. 아, 그럼요. 건강이 먼저죠. 왜냐면 제가 아무리 열정이 막 넘쳐 흘러도 몸이 아파버리면, 이 소화기관이 고장나버리면 먹방을 못해요. 그래서 정말로 여러분들한테 죄송한 마음이지만 먹는 양을 줄일 수밖에 없었어요. 예. 어쩔 수 없죠. 아, 불닭은 맛있는데 매워. 그래서 매워서 먹기 싫은데 먹고 싶어. 뭔 소리야. 매워서, 그 매운 것 때문에 힘들어. 그래서 먹기 싫은데 너무 맛있어. 뭐야. 뭐래. 지금 내 마음이 그래.
불닭은 정말 매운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언제 먹어도 매워. 우! 아, 우리 수진아, 27개 고마워. 잘 쓸게. 고마워요, 수진아. 수진이랑 유진이랑 왔네. 수진이 왔어요? 감사합니다. 아, 회장님 어서오세요. 내가 아까 어떤 분이 이분 빨리 먹는 것 같은데 늦게 먹는다고 그랬잖아요. 떡을 하나씩 들어서 입에 넣어서 바쁘게 되게 부지런하게 씹으면 천천히 먹는데 빨리 먹는 것 같은 효과. 상체는 뛰고 있는데 하체는 걷는 유산소 운동. <laughs> 데스노트 어서와요. 나갔다 들어오면 그만이에요? 아, 그래? 그럼 오늘 못 들어오게 강퇴를 하는 거 어때요? 응? 잔대리님이 책임 주면 뭐, 책임 줘봐라고, 어? 책임 주면 뭐 나갔다 오면 그만이라고 자꾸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하시는데, 그냥 오늘 나갔다가 다시 들어올 수 없게, 그래도 친구니까 블랙은 하면 안 되고 강퇴만 어때요? 콜? 잔대리 콜? 콜? 어. 진이야 어서와. 아, 그럼 안 오면 돼? 아, 진짜로? 아, 그래? 둘 중에 누가 더 힘들고 누가 더 아쉬울까? 나도 잘 모르겠어, 아직. 너가 안 오면은 허전해서 미쳐버리겠지? 응, 생각 좀 해봐야 되겠다. 너도 별로 안 와도 상관없겠지? 살면서? 어. 응. 생각 좀 해보자. 저 몸무게는 120kg예요, 지금.
<clears throat> 유디티 형 그냥 남캠 하세요. 저요? 제가 지금 남캠 하라고요? 지금 이 비주얼로요? 제가 웬만하면 욕심 내는데, 오늘은, 최근에는 제가 그 욕심을 못 내겠네요. 예. <laughs> 하도 욕을 먹어가지고 요새. 응? 녹방이 시청자 수 더 많아요? 녹방은 100명 안 넘기는데? 트름을 다스리는 자! <laughs> 근육이요? 그냥 동네 헬스장에서 헬스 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한데이님 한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사랑한데이 너? 맞지 맞지? <laughs> 예, 진짜 맛있다. 스팸 도시락 이거. 스팸 김치 스팸 뭐지 이거? 제목이 뭐였지? 스팸 김치덮밥. 와, 이거 진짜 무슨 그 맛있는 볶음 김치에 스팸이 들어있어. 와, 우리 반포 러버덕님도 팬가입 감사합니다. <gasps> 오늘 팬가입 많이 해주시네요. 열심히 할게요. 왜 욕을 먹었어요? 저는 오늘 유디티님 뵈서 너무 좋은데, 너무 못생겼다고. 요새 못생겼다는 말을 너무 많이 들어요. 먹방임에도 불구하고, 무슨 입에 담기도 힘든 그런 욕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새 자신감이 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예, 열심히 하려고요. 근데 저보고 역캠 하자고 그러시는데 역캠을 제가 왜. 와! 이렇게 못생긴 BJ에게 오늘 왜 이렇게 많이 터져요? 나 오늘 왜 터지지? 무슨 날인가? 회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진짜 잘 쓸게요. 오아시스에 조심해서 들어가요. 근데 진짬뽕은 끓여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불닭 매운 게 아직도 입에서 안 가. 입에서 안 가셔요. 그래서 뜨거운 거 먹을 때 입에서 계속, 아. 그리고 먹는 거를 일부러 준 게 아니라 지금도 최선을 다해서 먹고 있는 건데도 예전보다 양이 많이 줄었어요. 소세지도 먹어볼게요. 회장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회장님께서 제가 먹방을 할 수 있게 이렇게 지원을 아낌없이 해주시는 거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오구 소세지, 이거 야한 거 아니지? 오구한테 소세지 주는 거 야한 거 아니지? <laughs> 야, 오구, 회장님, 한 입 드세요. 아. 치우라고? 왜? 소세지 왜? <laughs> 음란마귀 누구? 나 아니야. 나 아무 말도 안 했어. 와, 이 사람들. 자, 먹을게요. 아, 다이어트 하나, 오구 지금? <laughs> 아, 진짜로 사줘야 먹지요. 최고 많이 받은 별풍선은 몇 개예요? 지금 114개. 아까 누가 이거 맛있다고 진짜 맛있냐. 오늘 그래도 많이 안 먹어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좋다. 앞으로도 예전처럼 그렇게 많이 못 먹을 거예요, 여러분. 예. 좀 양해 부탁드리고, 정말 조금 조금 먹어도 맛있게 먹는 모습 좀 보여드리려고 노력할게요. 알겠죠? 이거 맛있죠? <laughs> 아, 영웅재중이 아니라 영웅죄중. 아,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똑같이 영웅재중을 닮았다는 얘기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영웅죄중. 그쵸. 일부러 오타가 아니라 일부러 쓴 거죠. 그죠? <laughs> 다 알아. 다 알아. 내가 보면 다 알아. 어? 맷돌 손잡이가 진짜 또, 어? 죄중. 이거 맛있어요. 근데 사람들에 따라서 조금 짤 수도 있는데 저는 이거 맛있다고 생각해요. 볶음김치랑 스팸이 들어가 있거든요. 볶음김치랑. 김치가 볶음김치야. 아, 지창욱이 아니라 쥐창욱. 그래요. 아, 진짜. 영웅죄중 쥐창욱. 그래도 트럭에 깔린 지창욱, 보급형, 이런 거보다는 좀 난 것 같아. 그래도 약간 오타 난 것 같잖아. 원래는 지창욱 쓰려고 했는데 오타 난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적인 느낌 괜찮고요. 사람을 왜 트럭에 깔아? 가만히 있는 사람을. <laughs> 어? 아, 트럭에 깔렸대, 나보고. 쿨한 애띠 기억합니다. 605기예요? 저는 505기요. 딱 100기수 차이 나네. 아, 이때야 미안해. 내가 다 읽을 수가 없어가지고. 소세지를 넣었다 뺐다 해봐요. 왜? 왜? 그냥 먹으면 되는데 왜? 전혀 야하게 생각이 안, 난 전혀 야한 생각 안 들어. 내 머리에 음낭이 없거든. 나는 머리에 음낭이 전혀 없어. 그래서 소세지를 입에 넣었다 뺐다 하라 그랬을 때도, 아, 그냥 소세지를 한 번에 먹을래? 아니면 그렇게 생각했지. 절대 아무도 야하다고 안 했어? <laughs> 외로워.
응? 마음에? 저도 마음에 있죠. 마음에 하루에 눈 뜨자마자 눈 뜨고부터 하루 종일 야한 생각만 하다가 눈 감을 때 직전까지도 야한 생각만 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야한 생각만 하다가 꿈에서도 야한 꿈을 꾸길 바래. 난 하루 종일 야한 생각만 하고 살아요. 진짜로. 미치겠어. 아니, 내 기준으로 야한 건 뭐냐면 이렇게 약속할 때 이 새끼손가락끼리 닿는 이런 스킨십이나 좀 더 야하면 악수 정도? 포옹은 생각도 못해. 말도 마. 포옹은 너무 너무 야하고 그냥 요 깍지 정도가 딱 내가 생각하는 야한. 무슨 생각들 한 거야 이 사람들 진짜. 와, 변태라고 한 사람 누구니? 야, 누구니? 사람 말을 끝까지 듣지도 않고. 유징이 너. 내가 지금 무슨, 내가 야한 게 기준이 어느 정도인지도 모르면서 변태? 어머, 웬열? 너 무슨 생각했는데? 하, 진짜. 자, 여러분. 네, 녹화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결론은 저는 변태 아니라는 거. 떡 하나 남았네. 자, 녹화만 여기까지 할게요. 잘 먹었습니다. 녹화만 여기까지. 뿅! <laughs>